안녕하십니까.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생각디자이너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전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시사철이 그 때와 시를 따라서 변화되고 전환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사의 생로병사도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좋은 일과 나쁜 일, 건강할 때와 아플 때, 병들 때 그 때와 시도 늘 흐름을 타고 리듬을 타듯이 전환이 되어집니다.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데만 그 모든 일이 되어진다면 사람은 자기도 모른 채 교만하게 되고 오만 속에 빠지게 됩니다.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, 자기의 성질대로, 자기의 기분대로, 감정대로만 산다면 단 것만 찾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이기주의와 자기 불통주의와 고집성에 갇히고 매이게 됩니다. 단 것을 좋아하면 당뇨병에 걸리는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편하고 쉽고 좋은 것, 지금 당장에 유익이 된 것만을 쫓아가다 보면 물고기가 미끼를 무는 것처럼 너무도 쉽게 가까이 지금 당장 편하고 쉬운 것을 택하는 인생은 스스로 올무에 빠지고 헤어날 수 없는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. 누가 그 어떤 것이 나에게 병을 가져왔고 내가 병들었는가? 무엇 때문에 내가 병들었는가? 바로 그 어떤 것도 이유와 변명이 될 수가 없습니다. 바로 내 자신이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이, 그 습관이, 그 성격이, 그 체질이, 그 먹는 식습관이, 생활 방식이 지금 나의 모습을 결정지어졌습니다. 누가 나를 병들게 했는가? 내가 나를 병들게 했습니다. 내가 바로 병의 주체이고 병의 원인이며 병의 근원입니다. 고로 주어진 지금 당장의 고통과 위기와 환난을, 이 병만을 병으로만 인식한다면 절대 이 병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
병을 이기는다고 이겨지는 것이 아닙니다. 병과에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병은 나의 삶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내가 먼저 바뀌고 내가 먼저 변화되며 나의 그 모든 것을 내가 살아온 그 삶의 방식, 그 생각, 그 사고, 그 습관 체질을 다 버리고 비워서 산으로 들어가는 자들은 죽음의 병에서도 삶을 얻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말하는 자연인들은 만약에 도시에서 과거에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대로 시간에 매이고 사람들에 치하면서 번잡하고 혼잡한 일상의 삶 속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계속적으로 그곳에서 좋은 병원, 좋은 약, 좋은 치료를 받을지라도 누구든지 다 죽어졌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스스로를 비운 자들은 결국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. 버리고 비우는 자는 살 것이고, 버리기를 싫어하고 자기 안에 갇혀있고 자기 삶의 습관, 체질, 그 생각의 틀에 갇혀있는 자들은 절대 죽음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똑같은 병이라도 그 병을 병으로 인식한 자와 그 병을 기회로, 축복으로, 삶의 전환점으로 의식하고 인식하는 자는 천지차이입니다. 병의 시작도 병의 마지막도 너무도 자연스러운 것이고 때가 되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어지고 건강해집니다. 바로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내 마음이, 내 삶이, 내 생각이 바뀌고 내 체질이 바뀌고 삶의 방식이 바뀌어 있으면 병은 어느새 아무도 모르게 사라져 버립니다. 그와 같이 그 삶에 어떤 위기와 어떤 고통과 환난이 주어졌더라도 그것을 두려움으로, 공포로, 위기로만 인식한다면 그 주어진 환난과 어려움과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어집니다.
어려울 때마다, 힘들 때마다 생각지 않는 위기가 찾아오면 그때마다 혼동 속에서 불신하고 부정하고 의심하고 흔들거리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자신이 그 한계를, 그 위기를 넘어서지를 못했습니다. 우연처럼 남의 힘에 의해서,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그 위기를 넘어졌을지라도 자신의 근본과 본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그와 다른 형태의 다른 차원의 문제가 불어닥치고 삶의 위기가 오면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위기를, 그 삶의 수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내가 매일 살아온 삶의 방식, 그 생각, 그 사고, 그 습관으로는 지금 주어진 이 삶의 틀을, 삶의 운명의 이 바운더리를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. 불가능의 싸움을 가능케 하는 힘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수준의 일반론과 보편론과 상식선의 그런 차원의 생각과 사고와 삶의 방식을 가지고는 절대 벗어날 수 없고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. 성공자들은 모두가 불가능이라고 말한 것을 가능하다고 하고 모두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반적이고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그 경험론의 생각과 사고에 갇히질 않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시인하고 인정하는 당연성의 그 논리에 갇히질 않습니다. 성공한 자는 그 위기 속에서도 한 차원 높은 단계에서 역발상을 하게 되고 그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전환하고 그 위기를 오히려 축복으로 전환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어떤 상황과 환경이 몰아칠지라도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요, 생각의 차이요, 그 인식의 차이에 따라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다르고 위기를 극복하는 차원이 달라집니다. 성공의 방식은 일반성에 있지 않습니다. 보편성에 주어지지 않습니다. 상식을 깨는, 당연성을 깨는 역발상으로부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수준을 뛰어넘어 상식을 뛰어넘는 그 한계 위에서 진정한 성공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
그와 같이 우리 삶에 지금 당장 주어진 이 위기와 이 고통의 순간이 진정한 내 삶의 전환점이요 변곡점인 것을 뼈저리게 깨달을 때만이 지금 주어진 현실을 긍정과 감사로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고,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병마의 무게도 무거운 것으로 인식한 것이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. 무엇이 문제입니까? 무엇이 어렵겠습니까? 내가 바뀌고 내가 변화됐으며 내 마음의 중심이, 내 생각의 중심이 이미 바뀌어 있으면 주어진 그 삶의 위기는, 그 병마도 오히려 나에게 축복이요 전환점이 되고 변화의 변곡점이 되어집니다. 고로 매사에 감사하고 매사에 기뻐하고 매사에 즐거워하며 매사에 더욱더 부정의 늪, 어둠의 늪, 불평, 불만, 원망, 원성의 그 육성과 인성의 생각과 사고의 차원을 뛰어넘어 한차원 높은 단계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을 변화시키며 만들어가고 채워가는 것이 우리가 지금 당장을 이기고 다스리고 주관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 하겠습니다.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현실을 더욱더 감사로, 긍정으로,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한차원 높은 단계에서 내 삶을 전환하고 변화시키는 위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